더포지입니다. 여러분들은 패링 시스템을 어느 몬스터까지 적용해 보셨나요? 다음 업데이트 때 보스가 나올 확률이 있다고 하죠. 저번 단검 때도 그렇고 사거리가 있는 보스가 나온다면 패링은 필수일 것 같아 연습을 해봤습니다. 처음엔 일반 해골에게도 왔다가 점차 성장하는 제 모습을 보고 너무 재밌어지더라고요.
오케이.
회피 없이 리퍼를 상대할 수 있을까 생각하던 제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.
와, 멋있다.
근데 여러분들, 저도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 마법사에게도 패링이 적용되고요. 이 친구 폭탄병에게도 적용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어? 된 건가? 다시, 다시.
저도 호기심에 해봤는데 룬을 먹기만 했지 패링해볼 생각은 못했던 폭탄병까지 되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.
와, 이거 패링 되네.
카타나로는 리퍼까지 마스터했으니 저번에 실패했던 단검으로 도전해봅니다.
오케이. 어? 뭐야?
아, 단검은 안 맞아.